형 지금 어디야?
집이지 병신아.
엄마 있어?
다짜고짜 패드립이야 개새끼가.
아니 집에 엄마 있냐고 병신아.
방금 뭐랬냐?
집에 엄마 있냐고.
그 다음에 병신이랬냐?
뭐? 안 그랬는데?
넌 진짜 집에 오면 뒤졌다. 진짜 끊는다.
아 형 잠깐만 잠깐만, 끊지 말아봐, 끊지 말아봐.
뭐 병신아?
나 학원 땡땡이 친 거 엄마가 알아?
몰라 병신아.
모른다고?
아 모른다고 병신아.
학원 선생님한테 전화 안 왔대?
엄마가 모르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른다고 빡대가리 새끼야.
형 그럼 한 번만 나 도와주라.
싫어 병신아.
내 책상 첫 번째 서랍 열어보면 수학책 48페이지에 문상 10,000원짜리 있는데 그거 형 가져. 안 쓴 거야.
이미 썼어 병신아.
구라 까고 있네. 그거 이미 쓴 건데. 구라야 형, 그거 진짜 안 쓴 거야.
넌 진짜 뒤졌다.
나 지금 PC방인데 형 던파 아이템 다 팔아도 되지?
비번 바꿨어 이 병신아.
바꾼 거 바꿨어 이 병신아.
개새끼 아이템 하나라도 없어져 있으면 넌 진짜 뒤진다.
나 한 번만 도와주면 안 팔게 진짜로.
이럴 줄 알았지 이 새끼야. 이럴 때를 대비해서 2차 비번도 바꿨어 이 병신.
네 생일이잖아.
병신 내가 그렇게 단순해 보이냐?
엄마 생일?
개새끼야 하나라도 없어져 있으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.
그러니까 한 번만 도와주면 서로 피볼 일 없잖아.
너 이 새끼야 어디 PC방이야. 지금 엄마 데리고 간다.
응, 오기 전에 네 아이템 다 팔 거야.
쥐악! 엄마 학원 땡땡이 치고 PC방에서 놀고 있는 저 새끼를 어떻게 할까요?
비겁한 새끼.